가시없는 민꾸지뽕나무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이. 신바람 농자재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플랜트 협력농가 판매상품 가시없는 민꾸지뽕나무 판매합니다. 꾸지뽕은 체내 포도당 이용률을 높여주고 인슐린 분비를 조절해주는 효과가 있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혈관벽을 강화해 고혈압 등 혈관질환 예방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요. 검색창에 신바람 농자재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민꾸지뽕나무 접목 일 년 구천오백 원 배송비 육천 원 추가 이십 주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 가시없는 민꾸지뽕나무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이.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